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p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just my kind of heat. Ooh, that sugar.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Ooh, that sugar.
안녕하세요. 이지조이입니다. 저번 시간에 폼롤러를 활용한 상체편에 이어서 이번에 하체편입니다. 하체 가동성을 하게 되면 다리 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부상의 위험을 방지시킬 수 있고요. 또한 다리의 자극을 더 월등하게 높여줘서 여러분의 운동할 수 있는 힘이 정말 잘 나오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체 가동성에 좋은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개구리 자세로 해서 좌골을 열어주는 시간이에요. 한쪽 무릎을 폼롤러 위에 올려놓고 그대로 미끄러지듯이 바깥쪽으로 열어주세요. 호흡은 천천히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밀어주시고요. 길게 늘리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짧게 밀면서 천천히 서서히 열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 동작을 했을 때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폼롤러를 굴렸을 때 많이 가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가거나 또는 그 벌린 상태에서 그냥 유지하고 동작을 멈춰 계시면 됩니다. 서서히 어느 적정 시점에 근육이 이완되고 풀어지는 게 느껴졌을 때 그때 여러분 폼롤러를 굴리면서 더 가동성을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두 번째 동작입니다. 무릎을 이번엔 펴보세요. 그리고 나서 폼롤러에 올려놓고 다시 한번 다리를 길게 뻗어줄 겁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을 더 자극을 줄 건데요. 발가락이 천장을 본 상태를 유지하며 폼롤러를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기억하시죠? 어떤 동작이든 너무 나에게 부담스럽거나 데미지가 크게 느껴진다 그러면 동작의 가동 범위, 즉 이 각도를 더 줄여주고 그리고 많이 움직이는 것보다는 멈춰서 호흡을 통해서 근육을 풀어나가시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이번에는 살짝 다리 쪽을 보면서 허벅지 뒤쪽도 여러분 자극을 좀 더 주려고 해보세요. 다시 정면 보고 다시 발가락 쪽을 보면서 여러분 밀어주세요. 발가락이 자꾸 좌우로 흔들리는 걸 최대한 여러분들이 컨트롤하면서 천장을 보게 고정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여러분 풀어주세요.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 반대 똑같이 해볼까요? 똑같이 방향을 바꿔서 무릎을 폼롤러 위에 올려놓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호흡은 편안하고 부드럽게 짧은 것보단 긴 호흡으로 근육의 이완을 유도하세요. 이번에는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발가락 쪽을 바라보면서 상체를 틀어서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폼롤러를 여러분 엉덩이 쪽으로 해서 엉치뼈에 놔주세요. 그리고 나서 두 다리를 쭉 뻗어 올려줍니다. 이번엔 허벅지 앞쪽, 골반 앞쪽 연결되어 있는 힙 굴곡근을 여러분 풀어줄 건데요. 고관절의 움직임에 있어서 힙 굴곡근 가동 범위가 잘 나와야지만 여러분들이 골반을 잘 구부리고 잘 핌으로써 다리 운동했을 때 정확한 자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한쪽 다리를 쭉 뻗으면서 바닥에 닿을 듯이 끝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천천히 발을 바꿔서 다리를 뻗어주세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다리를 내렸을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그래서 허벅지 앞쪽과 복부 앞쪽에 연결되어 있는 고관절 앞쪽 부분이 최대한 열어질 수 있도록. 자, 이번에는 다시 엉덩, 엉치뼈에 대고 원을, 두 다리의 원을 크게 그려줍니다. 고관절의 움직임을 최대치로 올려줄 수 있는 동작인데요. 부드럽게 큰 원을 그릴 때 찌그러지는 원이 아니라 정확한 원을 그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세요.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다리가 원을 그리는 동안에 허리의 움직임을 최소화시켜주고 복부 힘을 꽉 잡은 상태에서 부드럽게 원을 그려줍니다. 자, 빨리 하는 것보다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옆으로 살짝 기대줍니다. 네, 허리와 골반에 연결되어 있는 부위에 대시고 그대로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여러분 다리를 뻗어주세요. 자, 천천히 그대로 압박을 주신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뻗은 아래에 있는 다리를 그대로 위아래로 흔들어 주세요. 자, 반대쪽 똑같이 엉치뼈에 먼저 대고 살짝 옆으로 기울여서 엉덩이 윗부분과 허리의 아랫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부위에 대시고 지그시 압박을 준 상태 유지한 다음, 그리고 배는, 그렇죠. 우리가 말하는 배는 코어를 말하고 있고요. 이 코어의 액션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복부를 조여준 상태, 아래에 있는 다리는 위아래로 움직여줍니다. 자, 다시 일어날 때는 항상 기억하시고 폼롤러를 엉덩이 아래쪽으로 내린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체 가동성에 좋은 동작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잘 따라왔으면 확실하게 이 하체, 특히 고관절 쪽 부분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진 걸 느끼셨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운동으로 찾아뵐게요. 안녕!